할렐루야. 영국 선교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오 분 칼럼에 오 분 내지 십 분 메시지로 증거하고 전파하고 선포할 다문화 복지봉사방송 대표 홍순면 목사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오늘 제목은 다니엘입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다니엘서를 십이 장 삼 절을 읽어보니까 가장 그 핵심적인 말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고 돌아오게 하는 그 역할을 우리가 할 때 누구한테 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앞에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결론이고 해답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다니엘을 하나님 말씀 중에 묵상하면서 이 다니엘이 얼마나 귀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애를 쓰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 다니엘서 일 장에 보니까 유다왕 여호야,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그 느부갓네살이라는 사람이 왕이 돼서 거기를 장악한 것이죠. 그 이 느부갓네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 보니까 그 바벨론 왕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인물이었어요. 그의 이름은 느보라는 신의 이름과 그룹이라는 뜻의 각각 지키는 자라는 뜻의 네 살이 합쳐진 것으로 왕권을 수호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왕 중에는 가장 유명하게 기록된 분이 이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이 느부갓네살이 모든 왕권을 차지하고 나서 그 유다 사람들을 이렇게 에, 초청을 했어요.
그들을 가르쳐서 갈대아 언어를 가르쳐야 되겠다. 자기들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쳐서 자기 왕족을 삼아야 되는데 그 중에 어, 유다에 있는 왕족에 있는 사람들을 소년들, 청년들을 뽑아서 교육시켜야 되겠다 해서 그 왕을 보필하고 있는 환관장을 통해서 아스브나스라에게 말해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녀를 데려오게 하라 명령을 내렸어요. 그 다니엘은요, 어떻게 보면 왕족이에요. 귀족이에요. 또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모든 지혜를 통찰한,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고 학문에 익숙한 사람, 준비된 사람이었던 것이에요.
아멘.
이 다니엘이 얼마나 또 바르게 살았는지 왕들이 먹는 그 음식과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의 육신의 몸을 더럽히지 않는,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깨끗하게 정결케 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도 있었는데 그 세 친구들도 얼마나 같이 서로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는지 이들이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이 요구하는 그런 음식들을 먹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 환관장이 그 다니엘과 친구들 되는 사람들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이렇게 음 말을 해갖고 너희들 이 고기를 먹어야 된다. 여기 왕이 주는 음식 먹지 않으면은 내가 이 머리를 잘리게 된다. 그래서 이 도무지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너희들 감독할 수가, 감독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다니엘하고 친구들이 뭐라 했냐면은 그들, 그들이 먹는 음식하고 우리가 먹는 음식을 십 일 동안 열흘 동안 시험해 보라고. 우리는 채식만 먹을 테니까. 그래서 봐갖고 얼굴이 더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이면 그냥 봐주시고 그냥 그렇게 우리한테만 그런 채식을 주세요 했어요. 근데 열흘 후에 보니까 아유, 다니엘과 다니엘 친구들이 더 아름답고 멋있어 보이니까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다시 몰래 다니엘한테만 이렇게 은혜를 입혀줬어요. 몰래.
망자 말하지 말아라. 난 말하면 잘리니까. 아, 그건 걱정하지 마시라. 이제 대목은 없지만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얼마나 지혜와 지식이 총명한지 이 마지막 때에, 이 마지막 때에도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환상이 있는 것이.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꿈을 잘 꾸고 환상을 봐갖고 항상 두려울 때마다 다니엘을 청해서 해석을 하게 하셨어요. 그 해석할 때마다 얼마나 정확하게 하시는지, 하나님이 그 지혜의 영과 예언의 영들을 확실하게 성령을 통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우리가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모든 은사를 깨달아서, 계시를 깨달아서 많은 사람들 죽어가는 영혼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예수를 내 영혼처럼 살고 마지막 신부단장으로 주님 앞에 들림받을까지 우리가 이렇게 다니엘처럼 날마다 기도하고 깨어서 통달하는, 하나님의 영으로 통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